제 이름은 삼숙이에요. 최삼숙. 아, 됐어. 아, 다 왔어.
사람들.
이건 사고다. 사고가 났을 때 가장 필요한 건 사람. 말하자. 이 사람뿐이다. 어머, 얘 보기보다 순진하네.
왜 걸어가?
그럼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답 있어요?
한 번도 이런 거 물어본 적 없는데 돈이 없나? 피 묻은 옷 갈아입혔더니 오늘부턴 푹 젖은 머리로 쫓아다니겠다 싶어 했다. 두 개만 물어볼 테니까 성심성의껏 대답하기. 지방? 아님 혹시 대학은 나왔어? 부모님 성함을 따지는 회사명 내지는 미술관, 혹은 대학교가 있다거나 뭐 그런. 혹시 가족이나 물론 친인척 포함해서 다시 말해 그쪽 집안 말인데 내가 알만한 그런 집안일 수 있을까?
선전도 하지 말고 안 먹힐 거니까.
뭐?
지금쯤 나 사라졌다고 아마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을 거라고.
알 거 없고 완전 이상한 여자야.
날 지금 간첩 그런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 댁 같은 여자 좋아하는 거 봤어? 착각하는 거 같아 말해두는데 나랑 결혼하고 싶어 줄 서 있는 학벌, 집안, 외모 되는 여자들 사진만 쌓아도 빌딩 하나 쌓아. 근데 그쪽은 집안, 학벌, 능력, 나이 뭐 하나 괜찮은 게 없잖아. 혹시 해당 사항 있으면 손 들고. 봐, 없지? 설마 아직도 삐졌냐?
웃어?
알았다. 간다.
나 확 안 가는 수가 있어? 어디서 어떤 임무를 수행했었는지 절대로 발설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라서요.
어, 참나.
철저히 베일에 쌓여있다고 할까? 잘 아실 텐데.
내가 뒤 봐줄게.
불편한 자리입니까?
뭐 좋아요. 근데 앞으로 어쩔 거예요? 아니, 나 간 다음에 물어볼 거 아니에요. 특히 아까 그 눈 동그란 아줌마 둘이 왜 깨졌냐.
왜?
물어보겠던데, 백 번 물어보겠던데, 아주 쑥덕쑥덕 장난 아니겠던데.
천진난만하네요, 보기와는 달리.
쉽게 막 물어보겠던데? 누가 찬 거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뭐 누가 봐도 유추 가능한 결말이긴 하지만 보다 명확하게 쓰네요.
나도 사양이에요.
왜 깨졌냐 누가 물어보면 그쪽이 차인 걸로. 차인 이유는 뭐 무난하게 성격 차이 가시죠. 육 개월로 해요. 딴 여자 안 만나는 기간. 뭐 일종의 파혼 애도 기간이랄까?
집에다 차였단 소리 합니까? 그럼 그렇게 말 맞춥시다.
그렇지. 뭐 목소리 그렇게 깔고 무게 잡을 위치가 아니던데.
뭐요?
완전 쫄따구던데.
아까 내가 보여줄 때 뭐 했냐고? 나 신경 안 써도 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나중에 혹시라도 알게 되면 어머, 내가 저런 분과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경고망동했단 말이야? 뭐 그런 생각 들 사람이라고 내가.
무슨 일로?
봤지? 너 왜 대답을 하냐? 아주 카드 수수료도 떼지 말고 그대로 다 뱉어내.
아니요.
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화가 나서 그냥 있을 수가 있어야죠. 모르시면 제가 알려드리죠. 소리 좀 그만 지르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 제가 열렬한 팬이거든요.
아 진짜 회장님 왜 그래요? 진짜 왜 그래요?
나?
짐작컨대 요 며칠 상당히 살가웠을 거야.
음.
진심 아니니까 기억에서 지우라고.
음. 일단 알겠고. 응, 자주 안 해요. 정말 긴급할 때만.
여보세요?
진짜 미안한데 긴급하게 바디워시를 찾고 있는데 도통 찾을 수가 없어요. 샴푸는요? 너무 긴급해요. 온수가 안 나와요. 이건 정말 긴급하다고.
아, 뭐 이런... 어딨냐고!
얼굴 완전 내 취향이에요. 통일되면 우리 다른 식으로 봐도 좋을 듯?
너 미쳤어? 죽고 싶어 환장했냐고? 따라오는 것도 못해? 길도 모르면서 숲으로 왜 들어와?
같이 한 장 찍는 건 다신 볼 일 없을 텐데 기념으로.
좌표는 언제나 두 부류 그 사이 어디쯤일 거야. 없는 사람처럼 있다가 거품처럼 없어져 달란 얘기.
아, 그러네 정말.
이게 나란 남자의 상식이야.
나도 그냥 해본 소리예요. 아니겠지만
아무 말하지 않아도 그대 눈빛을 보면 전해지는 시린 마음, 깊게 잠긴 목소리 옅은 그 미소는 긴 하루를 보여주네.
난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사실은 자주. 한번 안아주지.
지친 모습도 보이고 싶지 않아서 애써 웃는 거 다 알아.
없애든 자유란 말입니까? 그럼 나도 슬슬 준비해야겠습니다.
난 항상 이 자리에요. 어김없이 찾아올 보랏빛 노을처럼 비록 내 품이 좁더라도 안아줄게요.
고마웠어.
그대 없는 순간마다 느껴지는 빈자리, 차오르는 공허함, 몰아치는 빗소리, 거친 바람에도 넓은 그늘이 되어주네.
누구세요? 무슨 일이시죠? 잠깐만요. 제가 설명할게요.
일단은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가자.
어떤 아픔도 들키고 싶지 않아서 애써 웃는 거 다
너무 보고 싶어. 데려다 줘요. 데려다 주세요.
그쪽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써보는 사회 지도층 김주원의 편지를 받는 유일한 소외된 이웃이야. 그러니 자부심을 가져도 좋아.
바람 같은 그대가 나를 스쳐가네요.
나뭇가지를 못살게 흔드는 오후다.
잠시 쉬어 날 바라봐요.
그쪽이 이 편지를 볼 때도 바람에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이런 오후였으면 좋겠어.
이 모든 날들이 영원할 순 없기에 저물어가는 저 달에 기도했죠.
그래서 내가 봤던 걸 그쪽도 봤으면 좋겠어. 내가 서 있던 창가에 네가 서 있고,
모든 시간이 멈추길 둘만의 세상으로 가.
내가 누웠던 침대 네가 눕고, 내가 보던 책들을 네가 본다면,
다 말해 전하길 그대 날 떠나게 하지마.
그렇게라도 함께 할 수 있다면
나의 사랑은 닿기를 모두 잠든 이 밤에 그대 내게 다가와 세상 가장 예쁜 목소리로 널 사랑한다고
그 정도면 우리
말해요.
함께 있는 걸로 치자.
내 맘 깊은 곳에 자꾸 그대가 보여요. 그대 작은 몸짓조차 날 웃게 하네요. 마치 다른 사람처럼 둘만의 세상으로 가 못다한 말을 전하길 그댄 날 떠나겠지만 모두 잠든 이 밤에 내게로 사랑을 말해줘요.
그 정도면 우리 다른 연인들처럼 행복한 거라고 치자.
기다리기만 하다면 그대를 울게 하는 날.
나의 마음이 움직여 그냥 길을 따라 걸어가도 다시 여기 너의 앞에 너를 볼 수 없게 될까봐 시간이 는 두려워. 다시 너를 찾아봐 또 이렇게. I'm still and I'm here. 다시 널 놓치지 않을래. 세상 어느 곳에 있더라도 어디라도 내가 찾아갈게. 여기 나 여기 곁에 늘 서 있을게. 나의 맘이 움직여 And I'm still I'm here.